원덩의 사연썰. 안녕하세요. 요새 그 젊은 20대를 MZ 하잖아요. 그 이유를 그 직장에서 알겠더라고. 병원에서 일하는데 이제 막 대학교 졸업하고 온 신입 간호사분이 그냥 참질 않아요. 짝다리를 짚고 환자 병실 돌 때 어디가 아프다 호소를 하면 에, 여기 다 아픈 사람이야, 약 잘 드셔 이러고 이제 병원 검사 스케줄 짜고, 대표 의사가 왜 이렇게 했어, 이거 아니잖아, 반대잖아 라고 하면 아, 몰랐지, 나한테 말을 해야지 이러 하더라고요. 의사도 내가 뭘 들은 거지? 하는 표정으로 넘어갔는데, 나는 이제 그 원장님을 케어하는 입장에서 365일 붙어 있는데 5, 6년 일하면서 그런 사람은 처음인 거야. 진짜 쉽지 않겠다. 근데 또 시키면 바로바로 알아듣고 일을 참 잘해. 근데 근태가 좀 별로야. 10시 출근이면 한 9시 59분 55초에 딱 와. 오후 3시 출근이면 2시 59분 59초에 와. 어디에서 대기 타다가 아, 이때 올라가야지 하고 오는 거 마냥 딱딱 와. 고참인 나를 부를 때도 언니 있잖아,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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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솔직히 귀엽고 개 무서워. 좀 무서워. 좀 일진 같아. 내가 원래 쓴소리를 못하는 성격이라 개 눈치가 보이게 된 상황인데, 이제 그 한번 도와주고 싶은 상황이 왔는데 한번 시켜볼까라고 해서 냅둬본 적이 있어. 그 친구가 맡은 환자가 이제 중국인 환자야. 진료를 봐야 하는데 통역해줄 사람이 없어졌어. 그래서 일단 가서 영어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야. 그 환자가 이제 뭐 손목 손가락이 뭐 아프고 뭐 좌측 늑골 타박상 뭐 이런 거였는데 치료 과정을 설명을 해야 돼. 그랬더니 이제 그 신입 간호사가 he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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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유 유유 here 유유 두병량 너 here come on baby 너 아파 통통 통통 아파 통통 오케이 finger 엑스레이 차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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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목 WRIST 손목 손목 오케이 손목 찰칵 찰칵 오케이 엑스레이 돈 얼마 안 들어 걱정 마 don't worry don't worry 늑골 립 여기 립 오케이 립 립 립 드레싱 소독 소독 드레싱 소독 오케이 이러는데 갑자기 중국인이 어? 나 어느 정도 말하고 말 들어 왜 그래? <laughs> 이러는데 거기 앉아있던 이제 삭막한 환자들의 분위기가 이제 반전이 된 거지. 이제 웃으면서 귀엽다고 박수 쳐주고 엄청 배 잡고 웃고 막 떠들고, 그 환자분들 한 10명이 다 간식 사주고 커피 사주고 보람찬 하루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전히 그 친구는 반말하는 환자가 있으면 반말로 대받아치고, 중국인 <laughs> 환자가 오면 춘자씨! 춘자씨 한국말 해? 한국말 할 줄 아냐구! 부터 물어봅니다. 아, 귀여워. 그래도 어린 나이에 책임감 짓돈 가지게 일하는 게 귀엽더라고. 요새 의사 대란으로 의료계에 종사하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더 좋은 의료 방안이 나왔으면 합니다. 더 좋은 의료로 만족하는 의료계가 되었음 합니다. 원덩님도 항상 건강하세요! 라고 하는 MZ 간호사를 둔 간호사님의 사연인데, 아, 저도 일하는 곳에 MZ가 있어요. 이제 요즘 뭐 자유고 뭐 이런 표현의 시대라고 하는데, 똑바로 일을 해야지. 똑바로 일을 하고 그런 권력, 권위, 명예 이런 걸 누려야지. 뭐 일은 제대로 안 하면서 뭐 원하는 것만, 그 원하는 그 이기적인 애들이 있어요. 나 때는 말이야.
원덩썰 구독 눌러주세요. 원덩썰 구독 누르면은 자기 전에 일어나서 항상 일바로 원덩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. 원덩 구독 눌러주세요.